좀 이상한 사람들. 좀 이상한 그대에게. 세상에는 좀 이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주 작은 것에도 마음을 씁니다. 혼자라고 느끼는 이가 있다면 곧바로 알아채고 자기 편이 졌을 때도 상대에게 축하의 박수를 보내요. 가끔은 그저 자기들을 위해 음악을 연주합니다. 즐거우면 그만이죠. 다른 사람 웃기기를 좋아하고 나무에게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춤을 추고 싶으면 아무 때고 춘답니다. 이 다정한 사람들은 항상 다른 길을 선택합니다. 손을 잡고 걷는 걸 좋아하고 식물을 보살피는데 재주가 있지요. 다른 사람들의 발자국을 하나하나 밟으며 걷기도 해요. 좀 이상하죠? 눈을 크게 뜬 채로 꿈을 꾸는 사람들. 다른 이의 행복을 함께 만들어가는 이렇게 좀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렇게 좀 이상한 새마을문고 여러분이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